오늘 컨텐츠는요, 어, 항아리 삼십 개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제 계정뿐만이 아니라 어, 지금 대리가 들어온 컨텐츠들이 몇 개 좀 있어가지고
가자.
제 계정 오큘러스 항아리 일곱 개, 그 다음에 유, 좀 이제 대리 컨텐츠로 유폐의 나락 항아리 다섯 개에다가 오큘러스 항아리 하나 해서 여섯 개, 그 다음에 졸업하신 분 계정에서 오큘러스 항아리 열일곱 개 해서 항아리 삼십 개 컨텐츠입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저도 일단은 일곱 개예요. 자, 일단은 제가 망자 팔 채널에서 여기 다 퀵슬롯에서 준비를 해놨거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 정령사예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정령사라서 죄송합니다. 예, 그냥 이거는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눈 썩어서 죄송해요. 자, 일단은 얘도 해를 좀 많이 돌았는데 신화를 못 먹은 캐릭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 와중에 악세가 해봤자 먼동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어, 안 되면 술식도 괜찮습니다. 아, 술식도 괜찮은데 여기 메타몽 있으니까 이거 주시면은 먼동이라도 바꿔볼게요. 꼭 하나 좀 저희가 낄 수 있는 걸로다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번 눌러볼까요? 쓰리, 투, 원, Let's go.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제발! 이야! 그림 괜찮아요. 패왕은 에이스가 아니었을 뿐입니다. 그렇죠? 나이스 정화서 아꼈고요. 자, 두 번째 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친구 또한 어, 헬 좀 돌았어요. 어, 근데 신화가 없네요. <laughs> 나름 제 본 캐릭 중에 하나인데. 자, 하나 더. 어, 솔직히 나온다면은 저 개인적으로 이거 사막 풀셋 쓰고 싶거든요. 음, <laughs> 제 계정에서 에이스를 한 번도 못 봤다고요? 그렇긴 해. 참, 얘는 방어구 어, 사막 좀 쓰고 싶은데 어렵지 않습니다. 좀 꼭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트행 목걸이, 트행 목걸이 지금 이거 뭐야, 그림시커 써가지고 트행 목걸이 진짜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사막 풀셋 희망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좀 주세요. Let's go. 쓰리, 투, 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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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죠.
안녕하세요.
어차피 졸업한 캐릭이라 필요 없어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어, 졸업한 캐릭이라서 괜찮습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두 번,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신흥 세력이죠. 어, 제가 시, 신캐, 뭐야, 먹어가지고 이제 많이 세졌, 신화를 먹어서 좀 많이 세졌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메타몽이어서 나락이든 차원이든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나락 차원, 나락 차원, 나락 플러스 차원, 나락 플러스 차원, 나락 플러스 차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어렵지 않아요. 나락 플러스 차원. 그냥 누르면 바로 나오죠. 대박. 어, 떴네? 떴다. 아, 여기 뒤에 거나 좀 나오지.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아, 저 어차피 신화 졸업이어가지고 필요 없어요. 어. 야, 주사위가 제일 세. 육 뜨면은 다 이겨. 그치? 좋아요. 자, 다음 이 친구는 헬도 안 돌았는데 오지게 잘 처먹은 친구죠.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괜찮다면은 솔직히 얘는 욕심이 안 나요. 어차피 대자연 풀 올리고 그 다음에 트행풀에다가 싱크로 풀 올리면 돼서 욕심이 안 납니다. 그냥 편하게 편하게 깔게요. 하나, 둘, 셋. 짠! 차원이 하나, 둘, 셋, 네 개. 제가 일곱 개라 그랬는데 하나 더, 아, 이터널이었나? 오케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다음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타몽이 하나 있어요. 이게 쌍, 쌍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여기서는 메타몽이 있기 때문에 트라이앵글 악세 아니면 이 악세가 뜨면 대박입니다. 악세 뜨면은 바로 삼 셋 만들어서 차차착 game over. 요거는 조금 기대할 만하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갑니다. 하나, 둘, Let's go. 가자. 괜찮아요. 얘 잘 돌고 있어서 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음 이 친구는 요즘에 다시 시작한 캐릭이어가지고 아직 뭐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까겠습니다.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여기서는 에픽 무기. 영보가 이 셋 됐네. 뭐지?
어, 버퍼 영보 나쁘지 않나요? 최상급이네. 오호. 어, 메타몽 하면 영보 풀인데 메타몽이 육 주 남았어요.
안녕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laughs> 메타몽 육 주 남아가지고 어, 조금 남았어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얘도 그냥 쩔만 받는 캐릭이에요. 어, 쩔만 봐도 되니까. 하, 제 이게 검은 신전 갖다가 지금 이만큼 모았거든. 음, 좀 하나 주세요, 형님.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필요하거든요. 어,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삼 세트만 좀 나와도 세팅하기가 좀 많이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좀 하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나오면 유효타죠. 자, 보시죠. 나왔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음, 이게 얘도 엄청 오래 남았. 어, 뭐 일단은 제 캐릭, 어, 일곱 캐릭 빠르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은 유폐의 나락 항아리 여섯 개입니다. 사실 제 건 재물이에요. 왜냐? 형님들도 아시겠지만 원래 스트리머 거는 공공재이기 때문에 <laughs> 맞죠? 어, 스트리머 거는 공공재이기 때문에 어, 잘 안 나와도 괜찮아요. 형님들이 크크크크 토벌했다 이렇게 웃으면 됩니다. 어. 자, 이제, 이제 형님들께 또 되게 중요한 거죠. 자, 다음으로 이제 오티피 들어왔으니까 유폐나락 다섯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거야. 어. 제 건 안 나와야 형님들이 속 시원한 거지, 그치? 제기랄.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윗줄에서 다섯 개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보도록 하죠. 자, 딱 항아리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형님 굉장히 쫄릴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오큘러스 항아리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 너무 무섭죠? 바로 그 항아리입니다. 과연 유폐의 나락을 다시 올라가야 될 것인가? 오십 일 동안 기다리셨거든요. 자, 일단은 뱀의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 우디 부기가 있는데 형님이 원하시는 건 뭡니까? 당연히 토탈 어나일레이터죠. 그쵸? 토탈 어나일레이션을 좀 원하실 거기 때문에, 어, 야, 증폭은 왜 이렇게 잘 돼있니? 뭐야 이거? 좋습니다. 창, 창, 찬란한 창, 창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갑니다. 자, 과연 봉은 둘 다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봉은 중복이기 때문에 안 되고 창이 영창도 괜찮아. 어? 카스테라? 아, 아. <laughs> 아, 카스테라 나왔네. 아, 아, 아. 어, 그렇죠. 아, 형님, 어차피 구 본캐일 뿐이지 지금은 본캐가 아니니까 크게 중요치 않죠. 그쵸? 자, 두 번째입니다. 음. 그쵸, 그쵸. 그게 맞지, 그치? 어. 자, 다음은 도화선이 필요한. 아이고, 야, 산물 캐릭이네. <laughs> 형님, 산물 캐릭이네요. 아이고, 돈지랄 오지하게 좋아하시네. 자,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도화선이죠. 그렇죠? 무조건 도화선입니다. 도화선. 이거는 형님들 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도화선, let's go. 떴네, 떴어. 그렇지. 솔직히 바로 까는 건 좀 그런 것 같아. 빨간색이 나와야 돼요. 근데 빨간색. 블러드 루비아이도 그렇고 도화선도 그렇고 빨간 거. 제발 시빨간 거. 제발. 아, 제발 빨간 거. 아, 제발 빨간 거. 빨갛다. 어, 빨갛다. 어, 아, 어, 어.
엄청 빨간 게 너무 빨개져가지고 보라색으로 변해버렸네. <laughs> 단검이죠, 단검. 좋습니다. 이거 어차피 어, 이게 장비 다 맞추려면 한참 오래 걸리셨으니까 어, 다음 오십 일 기다리셔도 이거 어차피 못 벗어요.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드래곤 나이트. 얘는 형님들도 아시겠지만 제일 흔한 아이템이죠. 어, 태극천재검. 음. 어, 유흥이지. 이, 이런 애들이 좀 중요하지, 그치? 이제 한창 세팅되고 있을 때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방스트라슈도 괜찮죠. 태극천재검. 어, 이게 의외로 아방, 아방스트라슈 되게 잘 나와요. 이거는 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그렇. 얘 퓨딜이어가지고 얘 너무 오래 걸려. 어. 드래곤 나이트 상향하려면 한참 멀었거든요. 어, 진각성 나올 때까지는 무기적 여유가 좀 있으니까요. 어, 좀 천천히 어, 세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티하티 하티요.
하티가 아, 나, 나이 아니지. 형님, 어차피 저기서 하티를 빼놨으니까 여기서 판데모니엄 플레임을 뽑으면 되는 거잖아. 아, 맞네. 그쵸? 맞네. 하티를 일단은 총 여덟 개 중에 하나를 빼놨어. 그렇단 얘기는 여기서 판데모니엄 플레임을 지금처럼 뽑으면 되죠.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렇. 형님, 이게 다 마신인데 형님 이게 본주 형님 이게 제 저는 제가 이게 세팅 돼 있는 대로 뽑았는데 이게 세팅을 좀 잘못하신 것 같거든요. 어, 이게 서순이 제가 챙겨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게 그 형, 형님이 배치를 잘못하신 거 아닌가? 아니죠. 아, 여기서 소금 뽑으면 되지. 어.
여기서, 야, 여기서 뽑으면 되지. 그쵸? 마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아, 이거는 정확하게 무기만 딱 있으면 되네. 여기서 뽑으면 되지. 축하드립니다. 아방, 저거 앵커바디 하나 더 뽑으면 되잖아. Let's go. 빰 빠바.
떴네 먼저 드림.
어, 이게 진짜 순서가 <laughs> 이게 <laughs> 이게 순서가, 예.
역시 예언은 빗나가지 않는다.
아, 이게 제가 의도한 거는 아닌데, 어, 한 칸, 한 칸 밀려. 어, 이게. 자, 빨리빨리 엎드립니다.
서순 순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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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이게, 어, 아, 돌을 쓰시면요, 크리티컬이 날라가요. 어, 십이 퍼센트 정도 날라가서. 자, 빨리빨리 엎드립니다.
이건 내려갑시다.
엎드려 뻗쳐! 아, 여섯 개. 좋습니다, 형님. 여기다가 아까 그, 이게 다 낄 수는 있거든요. 자목이긴 해요. 어, 낄 수는 있으니까 자목이죠. 어. <laughs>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 자, 거기다가 요거 유패 까신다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형님 준비되시면은 이따 갈게요. 다음 우리 불곰형님 거 옥큘러스 항아리 열일곱 개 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내일, 내일 한꺼번에 하자 그러면. 옥큘러스 항아리 열일곱 개입니다. 거의 멸망전 수준이거든요. 아, 마지막에 봉자 육백 개까지. <laughs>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늘 대충, 아, 열쇠, 오케이. 아, 열쇠 육백 개. 형님 혹시 프리미엄 상자 나오면은 까봐도 됩니까? <laughs> 어때요, 형님? 자신있게 한번. <laughs> 어, 엠블렘 상자는, 아니, 그 뭐야, 하나 정도? 하나 해가지고 제가, 어, 그 뭐냐, 사마치정 뽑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아, 오늘 그 영상 파일이 엄청 길어지는데? 오케이.